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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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목소리가 이제 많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금 남아서 조금. 아, 여기 안 가르치죠? 안 가르치죠? 아, 좋아 좋아 좋아. 백매 백매. 자, 가겠습니다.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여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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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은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포톡포톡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다. 잡목 많죠? 아, 네. 아직 그 가격이 아직 조율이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은 뭐 제가 뭐 이거 드린다는 얘기를 멘트를 못 합니다. 가격이 너무 좀 한참 내려와야 돼. 뭐 사장님께서 보실 텐데 한참 내려와야 됩니다. 좀 안 돼요. 판매가 안 됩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요건 조율됐어. 조율된 건 찍습니다. 자, 물품 번호 929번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백매. 백매랍니다. 백매. 사진이 없어. 아, 다른 사진은 줬는데 다른 나무 사진이야. 이 나무래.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기엔 이 나무 아니야. 아니야. 네, 혹여나 이게 뭐 영상 하기 전에 뭐 들어오면은 이 같은 나무면은 같은 나무라 하면은 제가 영상에 여기다 첨부를 해드리겠지만은 다른 나무 백매는 첨부를 못 해요. 왜냐면 이 나무 걸 줘야지. 이 나무 아니면은 첨부를 못 해요. 그럼 잘못하면 이 분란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자, 가겠습니다. H, H, H가 얼마냐? 여기 사진. 자, 얼마야? 3m 나옵니다. 3m. 아, 딱 샤방샤방 작수 잘 돼 있어요. 자, 근경 여기 사진 여기 얼마예요? 어이, 작지 않아요. 41점 나옵니다. 41점. 안 작아요. 자, W 여기서부터 보일라나? 이렇게 할까? 보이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면 3m 나옵니다. 야, 3m고. 자, 이 백매인데, 아, 백매 요즘에 좋아. 핫해. 예사롭지 않죠. 이 위에 가늠쇠나 가지선과 가지가 좀 많은 건, 아, 기왕이면 좀 더 조금 예전에 좀만 더 덜어냈으면 더 좋았을, 간철하면서 아주 깔끔하게 똑 떨어졌을 건데 좀 복잡해 보여. 그냥 좀 어수선해요. 근데 하지만 아, 꽃은 뭐 그죠. 그래서 아, 여기서 조금 마지막 끝 가지에 가지를 조금만 더 배양을 해서 한 몇 년, 2, 3년만 해서 곰발바닥, 개발바닥, 곰발바닥, 개발바닥 하면은 아, 완전히 완성물로 가는 거죠. 그죠? 완성물로 가는데 지금은 약간 끝선이 조금 이제 도장지 부분에서 이제 뭐 수형만 끝 라인만 이제 이렇게 보이나? 끝 라인만 좀 잡힌 거고, 여기서 이제 곰발바닥, 개발바닥을 가는 거는 이제 그 다음 분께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다 해놨어. 자, 목대가 보시면은요, 아, 매화에서 나오는, 아, 이게, 아, 음살이 있어요. 예전에 얘가 일지죠, 일지. 일지가 박살나면서 여기서 이제 쫙 내려왔는데 이제 여기 다 처리가 돼 있고, 여기에 요것도 애교지가 있습니다.
애교지 살아서 꽃 온 거 보이세요? 꽃 온 거, 꽃대고 꽃망울 있습니다. 얘를 쫙 배양해내서 좀 애교질 하면 될 것 같고, 그냥 밋밋하게 올라간 것보다는 살짝 틀면서 아주 사뿐하게 올라갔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현재 얘가 일지죠. 예, 얘가 일지인데 나름대로는 크게 뭐 모난 데는 없습니다. 제가 사방팔방 둘러보는데 나쁘진 않아요. 여기 뭐 이게 좋은 거 즐비한데 아직 말씀드렸잖아요. 가격이 조율이 안 됐어요. 가격이 나무만 좋으면 안 돼. 가격도 좋아야 돼. 가격이 좋은 그래서 조율되는 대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뒷면입니다. 여기가 뒷면이지. 맞아. 여기 나무를 거꾸로 심어 놓으셨네. 저쪽에서 보게 해놨네. 여기가 뒷면인데, 그죠? 이런 부분도 다 이제 다 처리가 돼 있고, 뭐 크게 뭐 설명할 거 없습니다. 요거는 뭐 이렇게 보여드리는 자체로 그냥 끝난 것 같다. 어떠세요? 밋밋하지 않죠? 41점에서 올라가는 빨림이 좋아요. 너무 쪽 빨린 것도 아니고, 그죠? 균형미 있게 올라갔습니다. 아, 실루엣도 좋고. 백매입니다. 백매. 흰색이라 하는데, 제가 이 꽃은 못 봤지만 이제 주인이 백매라 하니까 백매겠죠. 맞을 겁니다. 백매가 아니면은 변상합니다. 환불 100% 환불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작업 상차로 해서 제가 더보기란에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가 어딨네. 다들 맨날 그래. 더보기가 제목 밑에 보면은 작은 글씨로 조회수 있고 더보기 있어. 더보기 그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그게 열려요. 그게 설명란인데 그게 열려. 그럼 제가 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하면서 막 뭐라 막 주절주절 떠들어. 근데 그 금액이 판매 가격은 뭐 얼마입니다 써놨는데 그게 안 보인다. 그럼 그 오른쪽 밑에 보면 또 더보기 또 있어. 그럼 또 눌러. 그럼 그게 또 열려. 그럼 그게 이제 거기 쫙 나오게 돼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요, 제가 억대가 아니면 다 공개를 해 놓으니까 참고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보기란이 거기에 있다는 거, 거기에 가격이 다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아, 나무 3m니까는 뭐 아유 좋네. 자, 의외동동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백매 매화, 이제 곧 매화의 철이 돌아옵니다. 버트 가져가세요. 여기 뭐 상차 바로 해드립니다. 상차 가니까요. 더보기란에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